안녕하십니까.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한때 이탈리아의 GDP가 영국을 앞섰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영국의 3분의 2 수준으로 몰락했습니다. GDP를 보면 영국이 지금 현재 3억 5천만 불인데 이탈리아는 2억 3천만 불밖에 안 됩니다. 이탈리아가 점점점 쇠퇴하고 있는데 지난달에 캐나다에 있었던 G7 정상회담에서 이 G7을 G8으로 만들자 또는 뭐 중국을 포함해서 G9으로 만들자는 그 이야기가 오갔습니다. 이거는 기존에 서방 7개국이 단단히 잡고 있던 G7의 기득권의 판이 조금 흔들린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나라는 찬스잖아요. 이럴 때 숟가락 하나 잘 얹으면 세계 정상그룹에 들어가는데 US and World Report지에 하면 경제력뿐만 아니라 군사력 같은 것도 고려하면 6등이다. 뭐 말해서 프랑스하고 일본, 캐나다 뭐 이 앞섰다는 거는 약간 좀 그 무리가 있죠. 무리가 있고 뭐 이게 미국의 일개 신문에 난 거기 때문에 그래도 종합적으로 볼 때는 이탈리아 정도는 우리가 지킬 수 있지 않을까. 자, 그럼 우리가 궁금한 게 그 옛날 위대한 로마 제국의 유산을 받은 이탈리아가 왜 이렇게 헤매냐. 한때 영국을 앞서는데 이렇게 꽤 꼴락한다는 저 사진에 보이는 베를루스코니 총리 덕이 커요. 1994년부터 2011년 사이에 뭐 한 3차례나 총리를 해먹었는데 완전히 나라를 말아먹었습니다. 포퓰리즘이죠. 퍼주기 복지죠. GDP 대비 부채 비율이 취임할 당시에는 100% 수준이었는데 권력에서 물러날 때 120%로 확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뭐 부패 정치, 뭐 의원들한테 엄청난 특혜주고, 그리고 때문에 이탈리아 부패 지수가 국제투명성 기구에 하면 54등입니다. EU 27개국 중에서 19등입니다. 그 이탈리아가 선중 G7 국가인데도 아주 굉장히 쪽팔리게 하위 그룹에 있고, 국제투명성 기구의 전체 랭킹에 하면은 이탈리아는 54위지만 스페인이 56위, 헝가리가 41위, 터키가 41위니까 어떤 이탈리아가 깨끗한 정치가 아닌 거예요. 오히려 헝가리는 터키보다도 몰락했는데 왜 이렇게 부패가 됐냐면 이 배 총리가 이게 미디어 제국을 잡고 있었어요. 미디어를 소유하고 있으니까 이제 미디어 제국 결탁하고 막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정치를 투명하게 하지 않았고, 이러다 보니까 퍼주기만 하다 보니까 2011년에 재정 위기가 덮치지 않았습니까? 스페인, 그리스, 이탈리아 그러는데 이탈리아가 랭킹 1위에서 핵심 국가입니다. 완전히 남유럽을 재정 위기에 빠뜨린 핵심 국가하고 이탈리아하고 여기 1등 공신이 저 배 총리인데, 그러고 나서 이제 배 총리가 손 털고 권력에서 물러나고 나서 이제 다음에 들어온 이탈리아 정부가 이걸 좀 재정 위기에서 빠져나가려고 긴축을 하면은 무슨 일이 벌어지죠?
국민들이 소비를 줄여요. 왜냐면 정부가 막 퍼주는 걸 줄이면 국민들이 주머니는 안 열리니까 성장이 둔화되고 막 그러니까 악순환하다 보니까 경제가 계속 이렇게 퇴락했는데, 이탈리아하고 또 뭐가 문제냐면 이탈리아는 헌법 1조에 노동자 공화국이라고 딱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탈리아는 노동에 기초한 민주공화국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해고하기가 쉽지 않답니다. 노조가 정치에 개입하고 뭐 1년에 유급 휴가가 1개월 정도니까 뭐 바캉스 좋고 뭐 널널하게 아주 뭐 노동자의 낙원이죠. 그리고 우리가 흔히 이탈리아 뭐 야 마이스터가 뭐 하는 뭐 장인 기업, 그러니까 세계적인 명품을 맹글어낸 장인 기업이 엄청나게 많다. 그 막 이탈리아의 장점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장인 기업들이, 마이스터 기업들이 15명 미만만 고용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냐하면 15명 이상이 되면 해고의 자유가 없기 때문에 해고를 쉽게 하려고 15명 이상으로 직원을 늘리지 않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가 전체적으로 일자리 창출이 부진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되면 강성노조의 최대 피해자가 누구냐 하면은 청년입니다. 대학 졸업하고 일자리 찾아야 되는데 청년 실업률이 21%입니다. EU 중에서 최고예요. 독일은 10%고 프랑스는 13%군요. 그러니까 대학을 졸업한 우수한 이탈리아 인력이 국내에서는 일자리를 못 찾으니까 다른 나라로 가는 거죠. 영국이나 독일, 프랑스 가니까 엄청나게 돈에 유출하는데 이게 1년에 한 4만 명 정도가 해외로 빠져나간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지 낙원입니다. 복지 낙원입니다. GDP 대비 복지 비중이 한 30%인데 노후연금이 있지 않습니까? 노후연금에만 GDP 대비 15%를 퍼붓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GDP 대비 복지 비중이 한 12%고 OECD 평균이 21%인데 엄청나게 이탈리아가 높은 겁니다. 퍼주다 보니까. 그러니까 뭐 재직률이 맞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명품 경제. 우리 뭐 이탈리아 하면 뭐 명품 뭐 자동차, 명품 핸드백, 명품 하는데 이 명품을 맹기는 기업이 140만 개가 있고 290만 명을 고용하고 GDP 대비 한 12%를 차지하고 고용의 20%인데 여기가 다 생산성이 얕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이 마이스터들이 좋은데 이 사람들이 오래 이렇게 종사하다 보니까 나이가 50대, 60대 되니까 자연히 노동 생산성이 떨어지고 규모의 경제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뭐 15명 미만하고 handcraft, 손으로 만든 거라고 좋지만 기계해갖고 팍팍 찍어내는 거에 비해서는 생산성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제 이탈리아가 무슨 문제가 있냐면, 좋습니다. 이게 명품 핸드백 맹기는, 명품 맹기는 기업은 많은데 월드 챔피언이 거의 없는 거예요. 적은 거예요. 월드 챔피언이요. 자, 하나 예를 들면요. 우리나라 현대기업은 국내에서 12만 개 일자리를 창출하거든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이탈리아의 페라리, 그 명품은 7,200명밖에 일자리를 창출 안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탈리아 경제가 일자리를 창출하지 못하고 후들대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명품 섬유 산업의 몰락인데, 저도 이제 Made in Italia 옷 같은 걸 사보니까 이상하게 허접해요. 품질이 좋지 않아서 알아보니까 섬유도시 프라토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의류를 많이 생산하는 이 도시인데, 이 프라토의 섬유 공장의 의류 공장의 3분의 1을 Chinese가 소유하고 있답니다. 여러분, Made in Italy 옷을 사면은 Made in Italy by Chinese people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품 대국으로서의 특히 섬유 산업의 이미지가 아주 실추하고 있고, 또 그 다음에 이탈리아가 결정적으로 실수한 게, 그 G7 중에서 처음으로 달랑 못 모르고 중국의 그 1대1로에 들어간 거예요. 이거 이제 쪽팔리죠. 결국은 나오긴 나왔지만. 자, 그리고 여러분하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우리나라 참 열심히 일하잖아요. 열심히 일하는데 왜 <laughs> 열심히 일합니까? 좋은 교육시키고 좋은 주택에서 살기 위해서 열심히 일한 거예요. 대학 들어가기 힘들고 진짜 좋은 아파트에 살기 힘들어요. 아, 근데 이런 측면에서 보면 이탈리아는 낙원입니다. 지상 낙원입니다. 입시 지역이 없답니다. 이 중학교 졸업하는 비중이 44%고 고등학교 가는 비중이 54%입니다. 참고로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가는 비중이 80%고 대학교 가는 비중은 20%래요. 우리나라는 대학교 가는 비중이 58%입니다. 근데 제가 이게 말씀드린 게 꼭 우리나라가 대학을 많이 간다는 게 이탈리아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모든 면에서 우수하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독일이나 이탈리아는 직업학교가 발달해갖고 고등학교 졸업하고도 자기가 이렇게 직장에 들어가서 열심히 평생 행복하게 살거든요. 일하면서. 근데 우리나라는 너무 많은 그 인력이 하던 대학으로 가지만 이탈리아는 대학 가는 비중이 20%는 너무 적은 겁니다. 역사적으로 그 유명한 명문대학이 이탈리아에 있긴 있는데 어지간한 이탈리아 그 사람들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동네에 있는 적당한 대학에 간답니다. 이렇게 명문대학 가기 위해서 이렇게 빡세게 이렇게 경쟁이 치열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그리스에 갔을 때, 그때 그리스 재정위기 나기 전인데, 저를 안내한 현지에 사시는 분이 교포분께서 자랑하더라고요. 그리스 대학은 뭐 등록금은 물론 없고 학교에서 점심 공짜로 주고 간식도 공짜로 준다는데 이탈리아도 그랬습니다. 제가 프랑스에서 그 공부할 때 불란서도 등록금이 없거든요. 근데 여러분, 자기가 돈 내고 막 빡세게 대학교 들어가야지 좀 애착이 있지, 국가에서 거저 공짜로 대학 들어가면 대학교 다니다가도 취직하면 그냥 관두고 나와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탈리아에서 대학 졸업하는 비중이 한 반밖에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좋은 집 문제 얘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탈리아 사람은 부자, 자산은 많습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의 80%가 자기 집을 갖고 있답니다. 그러니까 평균 보유자산은 우리나라보다 2.3배가 높은데 문제는 캐시 플로우가 안 좋은 거죠. 이렇게 뭐 물려받은 집이나 자산은 많은데 뭐 매달 매년 벌어들이는 돈이 적으니까 이 소비 능력이 떨어지고 내수가 침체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 가보시면 여러분 느끼겠지만 뭐 밀라노 이런 때는 뭐 거의 뭐 스위스나 프랑스 수준으로 잘 살아요. 완전히 잘 사는 유럽 분위기인데 저 남쪽에 나폴리나 시실리 섬에 가보시면 조금 이렇게 남북 격차가 많은데 이 1인당 소득의 격차가 2배 내지 3배랍니다. 특히 이제 남부 이탈리 쪽 있지 않습니까? 시실리나 이런 쪽에는 유럽의 빈국, 루마니아나 이런 수준은 아주 그 남북 격차가 많기 때문에 결국은 부자인 북부 지방의 세금을 걷어가지고 못 사는 남쪽에 이렇게 이제 보전을 해줘야 되거든요. 국가 재정으로. 그러니까 뭐 심한 경우에는 북부 지역에 있는 잘 사는 사람들은 야, 차라리 독립해버리지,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심각한 남북 경제가 또 이탈리아, 이게 이탈리아의 그 발전을 발목을 잡고 있답니다. 그리고 뭐 미국의 실리콘밸리, 우리나라도 스타트업 많고 또 차이나도 스타트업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탈리아는 그러니까 국제적으로 성공한 스타트업 기업이 많지 않답니다. 아까 말씀대로 전통, 문화유산, 마이스터, 명품 이런 거기 때문에 새로운 분야에 도전하는 어떤 창업가 정신이 굉장히 적은 게 또 이탈리아의 성장에 발목을 잡고 있죠. 그 다음에 요새는 또 디지털 경제가 발전해야지 경제가 팍팍 올라가는데, 예를 들어서 이탈리아가 얼마나 디지털 경제에서 뒤져 있냐면 온라인 판매가 13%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세계 2등입니다. 온라인 판매. 한 45%가 우리나라는 온라인 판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 가보시면 느끼겠지만 참 조상들한테 엄청난 문화유산을 물려받았습니다. 세계 문화유산의 80%가 이탈리아가 있고 박물관만 5,600개랍니다. 우리나라도 이게 지방에 가면 박물관 건물은 정부에서는 잘 지는데 속에 보면은 진열할 그 문화유산이 많지 않아요. 근데 이탈리아는 이렇게 풍부한 문화유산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관광객이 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관광 수입이 GDP의 13%예요. 이 관광객이 거저먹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탈리아 사람이 열심히 빡세게 일하려는 인센티브가 적어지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부 경쟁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이 전자정부 있지 않습니까? 민원 처리 빨리빨리 해주는 건 세계에서 1등 내지 2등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놀란 게, 뭐 이런 동사무소나 이런 데 가보면 그냥 어지간하면 그냥 한 번에 방문한 그 자리에서 모든 서류나 document를 해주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게 누가 연구하는 거 보니까 관급공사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정부가 대금을 주는데 독일은 36일, 한 달 만에 그 공사 대금을 준대요, 업체한테. 근데 이탈리아는 200일이 걸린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원더풀 하십시오. 즐거운 바캉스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경제도 원더풀입니다.